어, 하고 싶은 노래가 두 곡이나 있었어요. 되게 치사한 방식 아닌가요? 엄청 목 아프게 듣고 싶은 노래를 막 외쳐달라고 시켜놓고는 결국 자기가 하고 싶은 노래를 합니다.
날 묶어줘, 붙이고 혼내줘, 날 강아지처럼 길들여줘. 내 침대에 네 품에 재워줘, 이십사 시간을 구속해줘. 하루가 하루 같지 않아. 난 시간은 너무 빨리 흘러가. 눈을 떴다 눈을 비비고 금세 또 다시 감고 내 집이 내 집 같지 않아. 난 현관 비밀번호를 까먹어. 티비 옆에 뒀던 안경은 어느샌가 또 달아나. Just wanna make it beautiful, Just wanna make it meaningful. 그 어떤 빈자리만큼 툭 건드려도 울먹거리는 삶을 살아.
감사합니다.